Kelly on Red Vibe.
작가님 오기로 해서 시간이 좀 남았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지금. 진짜로. 가을 날씨 좀 보세요. 가을 하늘. 이 완벽한 햇살과 이 하늘 색깔이랑 가을 분위기. 그래서 만끽하고 갈 거예요. 조금 한 10분만. 아, 내가 또 다시 느꼈지.
이게 지금 인플루언서의 그 길을 같이 가고 계시는 거예요, 지금. 갤러리스트와 인플루언서.
우리가 전시하는 그 모습을 다 보여줬잖아요.
네.
어떻게 팔리고 이런 거 다 보여줬으니까.
네.
아트페어는 그 정확한 확률은 별로 없을지라도 좀 더 새로운 사람들이 그 노출된다는 점이.
그래도 많이 올 것 같아요, 그냥.
우리 팬들.
네. 우리라기보다 이제 대표님 팬들 <laughs> 만나서 그림을 안 사시더라도 저번처럼 멀리서 오셨으면 뭐라도 사인이라도 뭔가 하나 받아가시면 좋잖아요.
<laughs> 그쵸. 나는 어때?
네.
나는 그게 그 미술 우리 막 전시장 가고 이러면은 안 사는 거에 미안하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막 부담스러워하고 안 살 건데 자기한테 말 걸면 되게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게 있는데 우리 갤러리에 와서는 굳이 저는 그런 느낌 없어도 될 것 같다고.
미안한 거 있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특히. 네. 되게 그러잖아요. 네. 네. 내가 어떻게 하고 있어야 그 오는 사람들이 부담을 안 가질까를 좀 생각하고 있는데.
예전에 제가 천장에 달았거든요. 작품을. 크레인 불러서 막. <laughs> 올렸죠.
혹시 그 영상 올리시지 않았어요? 저 봤어요, 그거.
그건 팔 수 있는 그림이 아니야, 솔직히. 그냥 그거는 폐기했어요, 바로.
네,
근데 팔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우리 부스에 우리 작가들 봐달라. 퍼포먼스 형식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스타일대로 소통을 하는 거지, 사람들이랑 그때처럼.
네.
그리고 홍보 이렇게 열심히 하고 이제 그게 또 결국 판매로 이루어지는 거니까.
이루어지죠.
힘드세요? <laughs>
저는 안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laughs> 이게 그림. 저 전혀 안 힘들어요.
총 사이즈가 666이거든요.
네.
정사각형이에요.
네.
가벽을 2m짜리 세웠어요. 한 개 더. 이렇게. 보통 여기 중간에 로고 들어가고 드로잉만 모아서 여기다가 쫙 걸어버릴까? 그냥 맥시멀리즘처럼 쫙 여러 가지 작품들이 오니까 하나만 오는 게 아니라.
그쵸.
그래서 저도 이제 조화를 봐가면서 이게 센 것들은 좀 모으고 그러거든요.
네. 네.
그래서 현장에서 다 결정이 돼요.
네.
거의 제가 막 그냥 느낌대로 하기 때문에.
네네네. 그림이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와요. 그러면 제가 딱 일어서서 예, 전 되게 많이 해드렸어요.
해드렸어요. 아, 그때 아트페어 때? 얼마든지 말 걸어주세요. 말 걸어주는 거 좋아해요. 갤러리에서.
말을 걸리면 좋은데. 괜찮은데?
그러니까 제한된 공간에서 우리가 뭐 최대한 걸 뽑아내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제 머리를 써야 된다 지금.
<laughs> 머리 쓰는 거죠. 어떻게든. 네. 정중앙에 테이블 있는 거 있잖아요. 저는 못 들어오겠더라고요. 그런 갤러리는 못 들어가요. 저는. 있는 거예요.
너 살 거니?
네. 있는 거예요.
이렇게 너 살 거니?
그 왜 부담스러운가 생각해 보니까 여기 앉아 있는 사람이 이쪽을 보고 있잖아요. 이쪽을 보고 테이블 이쪽을 보고 앉아 있으면 좀 들어오기가 쉬워요. 그냥 이 사람 눈빛이 저를 안 상하고 있으니까.
그치. 앉아있는 사람이 관객을 쳐다보고 있으니까 못 들어오는 거지.
네. 대표님.
<laughs> 이제 밥 먹으러 갔다가 또 이쪽으로 갈까요?
네. 네. 여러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봤어요.
그치, 그치.
이걸 봤을 때, 이걸 50만 원짜리 걸 봤을 때 20만 원짜리 기준으로 산 사람들은 아, 차라리 좀 기다렸다가 이거 살 걸. 40이면 어느 날은 사절이 아, 하루만에 다 팔리는 거 아니야?
네.
뭐 갑자기 자신감이 막 넘쳐요. 어느 날은 20개 그렇다가 또 안 팔리면 어떡해. 이거 왜 망신이야?
하나도 안 팔리면 어떡하지?
<laughs> 왜 망신이야?
<laughs>
<laughs> 왜일까 이거?
아, 이거 다 팔리면 어떡하지? 했다가, 아, 팔리면 어떡하지?
예, 이거 하루 만에 팔릴 것 같은데. 예, 웬 망신이야 했다가 수많은 그게 있어요.
내 안에 수많은 그 감정들이, 아유, 이해해요, 저도.
수많은
작가들이 많잖아요, 지금. 이렇게 6명을 다 고민을 해야 되는데, 작가님이 알아서 고민해 주시니까. 든든?
든든.
네.
예.
그 산 사람은 진짜 대박인 거지.
그냥 그 가격대에 살 수 있었던 거고, 예. 이제는 그 가격대가 안 나오죠. 그 사이즈를 안 만들 거니까.
작가들 작품 작은 게 더 그렇다고.
시간이 더 많이 들더라고요.
더 많이, 손도 많이 가서.
예.
근데 그래서 안 하잖아.
효율성으로만 따지면 되게 비효율적인 건데 내가 드로잉할 때 더 재밌는 거야. <laughs> 왜냐면 이거는 이거 그냥 팔릴 것 같은데?
그럼 됐다.
예.
문동호 작가님도 처음에 드로잉 같은 거 안 해보시다가 이거 계기로 해서 그때 또 막 폭발해가지고 갑자기 막 하시고 재밌었다 하시거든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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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풀렸다고 뭔가 자기 본인의 어떤 그런 것들이.
예. 예.
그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있어요.
수요가 또 분명히 있기 마련이에요. 왜냐면 큰 작품을 사는 사람의 수요는 또 다른단 말이에요.
다른 거죠. 예.
그거는 그거대로 분명히 있으니까 이거를 한다 한들 손해볼 건 없는 거지.
예, 전혀 다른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또 사고 싶게 만드는 게 목적?
그렇지. 콜렉션 같이.
예, 그것도 다 생각하고 있어요.
생각이 그렇게 우리도 그렇잖아, 쇼핑할 때.
그러니까요. 아, 이거 살 거야, 이거 사겠는데. 그래서 가격대를, 아, 그래서 <laughs> 그거 조정하는 거예요, 막.
진짜 미쳐버린다니까 진짜.
작품을, 옷은 어차피 사면 1, 2년 있으면 버려요.
응. 그렇지.
저거를 평생 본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커피 한 잔 값도 안 되는 거야. 그 100만 원짜리라고 해봐요. 100만 원을 10년을 본다. 그 일수로 100만 원을 나눠보면 하루에 뭐 1,000원도 안 되는 거지. 난 하루에 1,000원 내면서 매일날 그거 즐기는 거잖아, 지금.
폰도 그렇고 이것만 올라가니까.
계속 가치가 떨어지는 걸 사는 거잖아요. 버릴 거.
올라가니까 이거.
매일매일을 그냥 돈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맞아. 맞아.
내가 죽어서도 대대손손 누군가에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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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때 소고기 한번 먹으면 2, 30만 원 먹고 바로 먹는 그 순간만 즐겁잖아.
아유.
솔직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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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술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거는 매일매일 즐거운데 보면.
그치.
저는 이제야말로 그림 그리는 사람이 주목받을 수 있는 세상이 왔다. 이제야말로, 이제야말로.
오.
왜냐면 가치가 안 변하는 건 이제 없어요. 그림밖에 없어. 그 가치가 안 변하고 계속 올라가는 거는.
맞아.
핸드폰을 사봐라 1, 2년 있으면 또 구형이 되고 구형이 되고, 옷 사봐야 요즘에 계속 패션 금방금방 바뀌어버리고, 제 역할을 하고서 뭔가 자랑할 수 있고 자기에 대해서 이제 아트밖에 없다.
오케이. 진짜.
그런 시대가 이제야 왔다.
아. 그러면 그냥
과도한 아이디어로 흥분 상태. <laughs>
또 그것이 판매로 이어질 것이냐라는 걸 또 실험을 해보는 거지.
그렇죠, 그렇죠. 네. 작게나마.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제 그렇게 가는 걸로.
네.
왜냐면 보통 30분 이상 걸리거든요.
너무 설레요 지금. 이번에 또 재미있는 걸 또 기획해가지고 너무 떨려요 지금. 빨리 집에 가서 마무리 지어야 되겠어. 역시 아이디어는 계속 이렇게 만나서 뭔가를 이야기할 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까먹기 전에 빨리 집에 가서 이거를 정리하고 빨리 일해야 돼요 지금. 새로운 아이디어가 막 생겼을 때 그 희열. 지금은 새벽 1시입니다. 이미지가 필요해서 작가님한테 연락드렸더니 바로 1초 만에 대답이 오셨어요. 그래서 작가님도 지금 작업하고 계신 중이래요. 잠잘 시간이 아까워서요. 저도 그래요. 작품 보이시나요? 자, 잭슨심 작가의 드로잉 작품입니다. 자동차 시리즈는 더 이상 이제 나오진 않아요. 근데 제가 샘플로 보여드릴 건데 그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켈리온 레드바이브 적혀있죠. 자, 이게 바로 커스텀이에요. 커스텀. 10minute 스튜디오 프로젝트라고 잭슨심 작가님과 제가 함께 기획해서 이번 대구 아트페어 때 선보일 재미난 프로젝트가 있어요. 말 그대로 10minute 스튜디오. 10분 동안 작가님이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이렇게 드로잉에 담아주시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라이브 드로잉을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커스터마이징. 본인의 이야기를 작품에 커스터마이징 해주시는 거예요. 세 번째, collecting. 그 작품을 이렇게 소장하시면 돼요. 액자까지 즉석에서 다 만들어 주신답니다. 너무 재밌겠죠? 작품이 어떤 거가 나올지는 아직 아무도 모르죠. 가격도 진짜 괜찮아요. 가격이랑 어떻게 하는지 방법은 요 밑에 제가 링크 남겨놓을게요. 이번에도 제가 다양한 그 작가님들에게 부탁을 드려서 컬렉터 되기 프로젝트 해서 또 저렴한 가격에 또 괜찮은 작품들부터 그리고 큰 작품들까지 다양하게 준비를 했으니까 러브컨템포러리아트 부스에 꼭 오세요. 사진 촬영 오케이. 작품에 작가님에게 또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물어주시고 대구에서 봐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켈리 덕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제 켈리 갤러리인 러브컨템포러리아트 부스는 66번이에요. 66. 쉽죠? 혹시 대구 아트페어에 오실 수 있으신 분들은 꼬릿말이래 <laughs> 댓글을 남겨주세요. 제가 5분, 선착순 5분을 뽑아서 아트페어 티켓을 2장씩 드릴 거예요. 신청 방법은 댓글로 성함이랑 이메일 남겨주시면은 선착순 5분을 제가 뽑아서 이메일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그쪽으로 제가 표를 직접 주소를 받아서 발송해 드릴 거예요.
자꾸 내려오지. 선착순 5분 외에도 자주 좋은 댓글을 남겨주셨던 분들이나 해서 제 주관적인 판단을 해서 3, 4분 정도 더 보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표 받으신 분들은 저한테 꼭 오셔서 인사해주세요. 저는 말 걸어주는 거 좋아해요. 얼마든지 궁금한 거 있으면 다 물어보세요. 다 설명해 드릴게요. 11월 14일부터 대구 아트페어에서 봐요.